종족을 초월한 감동사연. 2014년 외국의 어느 가정에서 특별한 형제가 만들어졌습니다. 불안에 떨던 상처 입은 얼룩 기량이, 마음 착한 주인이 기량이를 데리고 왔어요. 그동안 두려움과 마음의 상처가 컸는지 마음의 문을 닫았던 그 고양이 옆을 허스키 형이 하루 종일 지켜줬어요. 형 덕분에 고양이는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죠. 하지만 이별의 시간은 다가오고 말았습니다. 나이 들고 병든 허스키가 먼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날부터 고양이는 달라졌습니다. 밥을 먹지 않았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집사의 어떤 말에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오직 형 이름을 부를 때만 고개를 들었어요. 집사는 애타게 노력했습니다. 강제로 밥을 먹이고 포도당 주사를 놓았지만 동생 고양이의 눈엔 이미 살아갈 이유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형이 없는 세상은 세상이 아니었나 봐요. 18일째 되던 날, 고양이는 조용히 형을 따라갔습니다. 형의 빈자리를 도저히 견딜 수 없었던 스스로 선택한 이별이었습니다. 지금 그들은 무지개 다리 너머에서 다시 나란히 뛰어놀고 있을 거예요. 8년을 함께한 형제는 영원히 함께일 테니까요.